상한문의 데이트레이딩 실전운용법 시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상한문의 문주입니다. 오늘 하루 다들 무탈하게 보내셨습니까? 매매들은 다들 잘 하셨는지 모르겠네요. 오늘 시장은 뭐 별로 썩 좋지가 않았죠. 뭐 지수를 보면 오늘 코스닥이 한 마이너스 2.1% 정도 빠졌고, 코스피가 마이너스 1.6%, 그래도 2700선은 딱 맞추고 딱 끝났네요. 그래도 무너지지는 않았네요. 오늘은 뭐 전체적으로 대형주들이 그동안 좀 올랐던 대형주들이 좀 급락을 하는 그런 사태가 좀 있었습니다. 연말이고 12월 달이다 보니까 사실 뭐 좀 시장이 좀 울퉁불퉁하죠. 그래서 조금 집중력을 잘 유지를 하셔야 되는 그런 이번 달일 것 같습니다. 길게 보지 마시고 그날 그날의 이슈나 키워드에 집중을 해서 마무리를 짓고 또 넘어가고 그렇게 하는 것이 12월 달은 제일 좋지요. 자, 오늘 뭐 특별히 뭐 복귀할 것은 없을 것 같고, 내일 미션 종목을 한번 일단 한번 보지요. 오늘 종목을 좀 도출시키기가 조금 뭐 어려운데요. 시장이 좀 뭐 영 어질어질하니까 종목을 조금 도출시키기가 힘든데, 그 와중에 종목을 한번 보도록 해봅시다. 일단 자, 내일 미션 종목부터 한번 봅시다. 자, 내일 포지션부터 체크해 보지요. 내일은 며칠입니까? 12월 9일이죠. 12월 9일. 이제 좀 있으면 10일이 넘어가겠군요. 내일이 수요일이죠. 한 주 중에서 그나마 수요일은 수급이 좀 가장 풍부한 날입니다. 자, 내일도 신규 상장주가 있죠. 한번 봅시다.
이벤트 섹터라고도 해야 되죠. 그냥 매번 하던 대로 합시다. 이벤트 섹터의 신규 상장주가 퀀타매트릭스. 이름도 참 어렵네요. 이름 별로 어려운 거 안 좋은데 말이죠. DB금융 스펙 8호. 일단 이 두 종목이 신규 상장주죠. 그럼 우리가 늘 하던 대로 같이 명신산업은 여기다가 붙여놔야 되겠죠. 오늘 근래 가장 최근에 상장한 종목은 이렇게 붙여놔야 되겠죠. 그래서 이벤트 섹터는 이렇게 마무리를 해 놓읍시다. DB금융은 뭐 특별하게 내일 뭐 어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반응이 오면 뭐 같이 올라가 주면 되는 거고, 뭐 별 그런 거 없으면 조용히 끝나겠죠. 퀀타매트릭스, 일단 공모가가 얼마죠? 25,500원. 일단 밴드 상단으로 잡혔더군요. 그런데 이 밴드 상단으로 잡힐 만한 그런 것은 아닌 것 같았는데 얘네들이 어떻게 이런 식으로 잡히던가 모르겠네요. 조금 조심하기 좋을 것 같네요. 하는 일이 그냥 뭐 체외 진단 뭐 그런 쪽으로 지금 뭐 업황을 잡고 있는 것 같은데, 요즘에 뭐 진단주, 키트주 별로 썩 좋지가 않죠. 좋지가 않고, 아직도 지금 적자가 지속되고 있단 말입니다. 이 회사는. 그래서 2023년도쯤에 뭐 유럽 쪽에서 많은 수익을 좀 창출할 계획이라고 보는 건데, 글쎄요, 미래를 보고 뭐 그때 돼서 그렇게 되면 좋겠죠. 근데 참 알 수가 없는 거니까 애매하긴 애매합니다. 하고 일단 공모 할인율은 한 40%가 정도 된 것 같아서 그거는 마음에 듭니다. 할인율이 아주 박한 종목들도 있는데 이 회사는 좀 할인율은 좀 많네요. 특별히 둘러볼 만한 그런 회사는 뭐 아닙니다. 아니고 그냥 체외 진단하고 뭐 그런 쪽으로 뭐 업황을 가지고 있다. 근데 지금 때가 안 좋을 때 또 해필이면 또 해가지고 이 회사는 조금 주담이 날짜를 잘 못 잡은 것 같습니다. 내일 한번 보죠. 뭐 요즘에 뭐 신규 상장주 뭐 큰 재미가 없지요. 재미가 없으니까.
박셀이 아니고 전 뭐야, 명신산업도 그렇게 관심을 많이 받았지만 실질적으로 이 공모주 가진 사람들의 재미가 있지 뭐 일반인들은 재미가 없었죠. 이 날짜에도 첫날 상장할 때도 땡 하자 말자 뭐 거의 20% 가까이에서 놀다가 상한가 들어갔으니까 그날 당일날 20% 근처에 들어가신 사람들이나 뭐 오늘 뭐 한 25%나 뭐 이렇게 챙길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좋지만 일반 사람들은 큰 재미는 없었죠. 자, 내일 한번 뚜껑을 열어봐야 되겠죠. 뚜껑을 열어보고 또 그 맞춰서 또 해봐야 되겠죠. 서둘지는 마십시오. 충분히 흐름을 보고 내일 또 수요일이고 그런데 굳이 이 종목 아니라도 뭐 다른 종목들이 많으니까 요즘엔 그냥 신규 상장주 상장한다 하면 그냥 무조건 하고 막 사람들 물량을 넣어가지고 100% 프리미엄 안 붙을 게 붙어가지고 달려 빼니 뭐 그 무슨 재미가 있겠나요? 재미가 없는 기라. 일단 명신산업은 내일 봐줘야 되죠. 굳이 뭐 신규 상장주가 아니라도 기술적인 차원에서라도 한 번은 봐줘야 될 것이고, 아직까지는 시장의 관심권을 계속 끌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조금만 어디선가 김반장이 조금만 엉덩이를 살짝 건드려주면 훅 하고 치고 나갈 그런 자질이 있기 때문에 꼭 퀀타매트릭스 이벤트가 없는 날이라도 봐줘야 될 종목이죠. 그래서 명신산업은 같이 한번 보도록 하십시다. 저희들도 이 종목 종가 베팅으로 좀 넣어놨습니다. 뭐 내일 한번 보려고요. 기술주 섹터, 뭐 특징주 섹터를 합시다. 요즘에는 뭐 따로 꾸미진 않으니까 특징주 섹터 안에 뭐 다 들어가는 걸로 하는 거죠. 나중에 또 좀 시장이 조금 원활하게 돌아가면 따로따로 한번 보죠. 종목을 하나씩 봅시다. 일단은 일도주 형태로 볼 종목 한번 봅시다. 아주IB투자. 사실은 이 종목도 오늘 저희들이 종가 베팅으로 들어가 보려고 했는데, 내일쯤 음봉으로 나오면 좋겠는데, 음봉으로 나왔으면 좋겠는데, 한 이 정도까지만 와주면 참 좋겠는데 말이죠. 조금만 내려와주면 한 3% 정도만 음봉으로 내려와 좋겠는데 시간에서 플러스 0.5% 되어 있습니다. 오늘 반등을 주려고 좀 했지만 오늘은 가는 날이 아니죠. 그러니까 4%밖에 못 올라가는 겁니다. 아직은 땅을 안 쳤기 때문에 바닥에 발이 안 닿으면 힘은 못 쓰죠. 한 3% 정도 더 내려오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내일 한번 보시고 음봉 지역에서 좀 담아 가지고 조금 뭐 이렇게 버티는 쪽으로 해가지고 조금 자가를 한번 깔아보는 스타일로 푹 꺼져버리면 뭐 틀린 겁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내일 뭐 크게 상승한다 그런 것보다도 조금 한번 이제 자리를 한번 잡고 틀을 잡아보자는 의미니까 우리 이런 거 많이 했죠. 그리고 NH스펙도 내일 한번 더 봅니다. 오늘 본 종목입니다만은 크게 바람을 안 불었는데 내일 한번 더 보죠. 일단 전략은 아주 아이비투자와 똑같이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네요. 그죠? 둘 다 비슷한 지금 흐름이기 때문에. 다음 서울 옥션 봅시다. 약간의 변방에 떨어진 종목입니다만은 지금 조용하게 13%, 6%, 6%, 11%, 4%, 제법 많이 올라갔다요. <laughs> 이렇게 졸졸졸졸 올라가는 게 이게 참, 오늘이 10%까지 올라갔다 4%로 마쳤군요. 이 종목은 아침에 땡 할 때 승부를 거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내일 시간에서 0.6% 올랐으니까 뭐 내일은 보합 근처나 이렇게 출발해야 되겠죠. 또 아무나 막 미리 집어넣으면 뭐 1, 2% 잡힐 것이고, 서둘지 마시고 내일 한번 보죠. 기관들하고 외국인은 며칠 동안 잘 사고 있네요. 외국인은 오늘 좀 많이 담았고 기관들은 며칠 전부터 조금 조금씩 이제 손을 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양봉 하나만 이렇게 더 내준다는 마인드로 해보죠. 괜히 푹푹 집어넣으면 안 됩니다. 그러면 냅다 팔아먹어버린단 말이죠. 이렇게.
아직 단가가 만원짜리를 넘어가지 않았기 때문에 한번 볼만은 하겠습니다. 이거는 기세주 형태로 하셔야 됩니다. 데이 형태로 하지 마시고 기세주는 철저하게 분할로 해야 된다는 거 아시죠? 다음은 CNH 보죠. 봉이 요 앞에 봉 3개는 큰 의미는 없었단 말이죠. 이렇게 크게 올라간 포였는데 여기서 이제 본격적으로 분출을 하나 시켜줍니다. 그래 봤자 이게 지금 9%짜리입니다. 9%짜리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몸뚱을 드러내는 셈이죠. 줄이 보면 딱 여기까지, 그죠? 다 여기까지 왔습니다. 이 남은 건 이놈이네, 그죠? 근데 지금 이 기세로 봐서는 뭐 요까지 것 안 되겠습니까? 시간에서 한번 봅시다. 이것도 0.6% 크게 많이 안 올랐습니다. 괜히 시가에 막 미리 막 많이 넣고 그러지 마십시오. 눈치껏 해야 되죠. 이거는 슬금슬금 가는지. 아직 거래량이 보면 62만 주밖에 안 돼요. 거래가 지금 보면 틱 차트도 보면 꼭 뭐 실개지렁이 실실실 가듯이 이렇게 가지고, 예, 확확확 가는 그런 맛은 없습니다. 조용하게 은밀하게 들어가서 어떻게 되나 하고 지켜봐야 되죠. 내일은 수요일이니까 양봉이 확실하게 더 한 개 더 나와줘야 되겠죠. 예상과 틀리면 버리버리해서 뭐 음봉이 요리 내려온다 그런 식으로 하면 얼른 나와버려야 되죠. 자, 오늘 같은 스타일을 보면 플러스 1% 출발해 가지고 마이너스 0.7%까지 밀렸다가 플러스 9%까지 갔거든요. 예, 그게 마이너스 0.7% 들어간 애들은 10% 뛰기 딱 묶고 나왔다는 소리란 말이죠. 그러면 1% 플러스 1.6%에서 마이너스 0.7%니까 한 2%나 2.5%까지 밀렸다 갔다는 소리 아닙니까? 이렇게 밀렸다 갔다는 소리 아닙니까? 그 점은 참조해서 내일 보도록 합니다. 이것도 기세주 형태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나이백 봅시다. 전형적인 모습이죠. 그죠? 앞에 윗꼬리를 달아준 그 부분을 지금 이렇게 몸통으로 채워주는 모습 참 좋다. 이런 게 참 좋거든요. 그러면 다음 수급권자들은 든든하다 말입니다. 든든하지요.
기관이 오늘 85,000주를 담아줬네요. 외국인은 23,000주를 담아줬다. 자, 그런데 금액대가 싼 게 아닙니다. 44,000짜리죠. 차트 한번 줄여봅시다. 어찌 되는지. 완전한 신고가네. 그죠? 완전한 신고가란 말입니다. 참 이런 곳이나 뭐 이런 곳이나 뭐 이런 곳 이런데 참 들어가기 참 애매하죠. 사실은. 하지만 이렇게 이제 완연하게 4만대를 탁 뛰어넘은 이 지점에서는 이제 완연한 새로운 자리를 쓰기 때문에 한번 봐줘야 될 자리입니다. 어느 사람들은 뭐, 아, 여기가 고점인데 이렇게 고점에 사가지고 되겠나, 뭐 상투 아니냐, 뭐 이러지만, 그렇게 생각할 것 같으면 오늘 기관들하고 외국인 오늘 산 사람들은 전부 다 미친놈 소리 들을 거 아닙니까? 그죠? 뭐 얘네들이 바보라서 오늘 이 비싼 자리에서 샀겠습니까? 그렇지는 않지요. 이 불확실한 시장에서 그나마 기댈 언덕이 있고 뭔가 조금이라도 하나라도 디딜 바위라 징검다리나 뭐 징검도리라도 하나 있으면 그게 참 든든합니다. 그래서 뭐 사람마다 보는 눈이 다 틀리기 때문에 뭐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만은 내일 한번 이 종목을 찬찬히 분할로 한번 대응을 해보도록 하죠. 이것도 기세주 형태로 가야 되겠다. 그죠? 기세주 형태로. 글자가 왜 이렇나. 다음은 TNL 한번 봅시다. TNL은 얼마 전에 한번 했던 종목인데 그날은 별 재미가 없었죠. 자, 많이 내려온 종목인데 아직도 뭐 공모가보다는 비싸죠. 자, 여기서 어느 정도 멈춰가지고 이렇게 멈춰가지고 그 다음날 양봉이 나와줘야 되는데 그 다음 음봉이 나오면 또 당분간 기다려줘야 된단 말이죠. 또 기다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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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하나 탁 출연했다. 자, 그러면 또 내일 또 봐야 되거든요. 내일이 또 음봉이 또 나온다. 그럼 또 기다려줘야 되는 거죠. 예, 끈기 있게 추적을 해줄 필요성은 있습니다. 시간 외에서는 TNL이 0.8% 올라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거래량이 보면 32만 6천 주, 아주 뭐 거래량이 완전히 죽었죠. 그래서 누군가가 조금만 건드려주면 이런 애들은 툭툭툭 튀기 때문에 내일 관심 있게 두고 차분하게 보도록 합니다. 그래서 TNL도 같이 보도록 합시다.
다음은 박셀바이오 봅시다. 이 끌어올린 게 오후에 마칠 때쯤 돼서 끌어올렸거든요. 이 캔들이. 오늘 시장이 전체적으로 다 무너지고 있는데 이놈만 툭툭툭 올라가고 있었단 말이에요. 삼부토건하고. 근데 삼부토건은 아직은 손을 댈 자리가 아니라서 어느 정도 안정을 취할 때까지는 기다려줘야 될 것 같고, 그래서 박셀은 한번 승부를 볼만하다. 시간에서 3.6% 올라 있습니다. 오늘 지금 여기 7.7%짜리 캔들인데요. 3% 정도 올라 있습니다. 3% 정도 올라 있고, 기관이나 외국인 별로 손대는 건 없어요. 그래서 내일 이 정도 올라서 출발 안 되겠습니까? 그죠? 그럼 바로 가든지 바로 죽든지 뭐 이런 어떤 흐름이 나오겠죠. 하지만 승부를 볼 그런 건덕지는 충분한 종목이다. 그래서 박셀바이오로 봅시다. 박셀바이오는 참, 뭐 우리 상한문한테는 참 효자인데요. 하도 수익을 많이 이놈한테 <laughs> 많이 먹어서 뭐 참 고마운 친구지요. 토탈 몇 프로를 먹었는지 모르겠네요. 200% 이상은 먹은 것 같아요. 박셀은 대차게 하되 조심해야 됩니다. 기민하게 해야 됩니다. 다음은 신성 ENG 보지요. 신성 ENG는 뭐 오늘 시간에서 좀 7% 정도 올라가 있습니다. 자, 이런 스타일이 조심해야 되겠죠. 7% 정도 이만큼 이제 올라와 있을 텐데 내일 뭐 7, 8%나 이렇게 잡히겠죠. 시가가. 좀 더 관심을 봐도 뭐 10%도 잡힐 것이고, 그죠? 그럴 텐데 오늘 뭐 기관들이나 이런 건 손댄 건 없습니다. 키스트와 이동형 음압 병동 개발 맞손 잡았다. 뭐 이런 거예요. 자꾸 TV에서 뭐 병실이 모자란다고 좀 자꾸 떠들고 일하니까 관심을 좀 많이 받는 것 같습니다. 문제는 이제 7% 정도 올라 있기 때문에 매매하기가 조금 상그러운 종목이거든요. 두 번째는 신성이엔지 호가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빡빡해요. 그래서 아침에 땡 했을 때 속도가 좀 느리면 얼른 잘라먹고 나와야 됩니다. 몸이 무거워서 한번 일으켜서 가려면 상당히 몸이 힘들어해요. 그런 점을 좀 잘 알고 매매 임할 수 있도록 합니다. 다음은 이오플로우 보죠.
이오플로우는 저희가 가지고 있는 종목입니다. 보유를 하고 있고, 오늘 25% 수익권에서 어제 오늘 25% 수익권에서 뭐 챙긴 분도 있으시고 이제 보유하고 계신 분도 있으신데, 요 근래에 이제 박셀이 좀 쉬고 있고, 뭐 피플 바이오 같은 거래도 좀 쉬고 있는 와중에 이오도 그때 같이 움직인 종목 아닙니까? 피플, 이오플로우, 박셀이 같이 움직였단 말이죠. 그래서 이오플로우의 상승력이 현재로선 지금 가장 도드라지고 있습니다. 박셀하고 둘이서 지금 거의 자웅을 겨루고 있는데, 기관은 오늘 팔았습니다. 근데 외국인들은 이틀 동안 3일 동안 사고 있는 그런 거죠. 요 근래 조금 제법 뭐 된다 한 놈들은 오늘 거의 다 꼬꾸라졌죠. 꼬꾸라졌는데 이런 종류 이오플로우나 박셀 그리고 나이백 이런 애들은 좀 살아남았죠. 살아남은 애들만 데리고 놀아보자 라는 뜻입니다. 이오플로우는 오늘 상승폭이 있었기 때문에 시간에서는 1.0% 빠져 있습니다. 오늘이 21%까지 갔다가 14.4%로 빠졌거든요. 그래서 내일 시가가 뭐 아마 보합 근처나 뭐 1% 아래 위 뭐 이런 식으로 잡히겠죠. 그래서 이거 종목은 천천히 지금 현재로서 그나마 기세주로 남아있는 종목은 박셀이나 뭐 이오 그리고 뭐 나이백 이런 애들이 좀 남아있죠. 금액 대비해서 봤을 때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오플로우 같은 것도 충분히 분할로 해서 내일은 크게 갈 그런 스타일은 아마 아닐 거예요. 혹시나 박셀이 끌어주면 이오플로가 끌려갈 수도 있을 거예요. 지는 가기 싫어도. 이제 그런 두 개의 연관관계를 한번 잘 보도록 합니다. 자, <clears throat> 특징주 섹터는 이 정도만 하지요. <clears throat> 이벤트 섹터 쪽하고 이벤트 섹터 쪽에 퀸트하고 명신 쪽 봐주시고, 특징주 아주나 NH는 1도주 형태로 봐주시고, 나머지 종목도 서울옥션, CNH, 나이백, 박셀, 이어 이런 섹터는 기세주 형태로 봐주시고, TNL은 눈치를 좀 보셔야 합니다. 신성은 시가가 높기 때문에 충분하게 잘 가늠을 하고 대응을 해 주셔야 돼요. 재료가 붙어서 오른 종목은 그 재료가 연관성이 그 다음날 쭉 이어줘야 되는데, 오늘도 SY 같은 경우에도 음압 변동으로 전일 상한가를 갔지만 오늘은 큰 힘을 못 썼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신성 ENG가 내일 독단적으로 크게 가기에는 엉덩이가 무거운 종목이 돼서 조금 버거울 겁니다. 서둘지는 마십시오. 됐네요. 뭐 내일 공부할 거는 이 정도면 충분히 공부할 게 넘치겠습니다. 자, 내일 12월 9일 수요일입니다. 항시 매매를 하실 때는 마인드를 잘 갖추시고, 종목을 제가 항시 말씀드릴 때 어느 하나의 종목을 진입을 할 때는 반드시 이 종목에 대한 개념을 잡고 들어가라고 했습니다. 나는 이 종목을 스윙으로 가져갈 거야. 나는 이 종목을 데이로 오늘 먹을 거야. 그런 개념을 딱 잡고 매매에 임해야 매수와 매도가 원활해집니다. 어중간하게 하는 거 봐서 하지 이렇게 하면 팔아먹을 자리에 못 팔아먹고 또 분할로 해야 될 자리에 도망쳐 나오고 이런단 말이죠. 그런 건 꼭 잊지 않도록 합니다. 자, 내일 수요일날 미션 종목도 한번 잘 다뤄보시고요. 많은 공부도 좀 하시고 그러시길 바랍니다. 오늘 다들 일하신다고 고생들 하셨지요? 푹 쉬시고 내일 또 화이팅 합시다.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요. 아시겠죠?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죠. 상한문의 문주였습니다.